한국귀화면접심사 실전대비 문제풀이 듣기연습 제이 강입니다. 자, 출제 예상 문제. 문제를 듣고 정답을 말해보세요. 자, 이 어, 강의 영상은 어, 지문 없이 제가 문제를 읽어드리면 어, 문제를 듣고 정답을 어, 말하는 연습을 어, 하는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듣고 정답을 말해보세요. 우리나라 남북한을 통틀어 가장 높은 산은 무엇입니까? 우리나라 남북한을 통틀어 가장 높은 산은 무엇입니까? 자, 정답은 백두산입니다. 다음, 삼일절, 광복절 등 각종 기념식 등에서 어, 부르는 대한민국의 국가는 무엇입니까? 삼일절, 광복절 등 각종 기념식 등에서 부르는 대한민국의 국가는 무엇입니까? 정답, 애국가입니다. 다음, 설날에 먹는 음식 중 가장 대표적인 음식은 무엇입니까? 설날에 먹는 음식 중 가장 대표적인 음식은 무엇입니까? 정답, 떡국입니다. 다음 문제. 햅쌀 가루를 반죽하여 팥, 콩, 밤, 대추, 깨 등을 넣어 반달 모양으로 빚어서 솔잎을 깔고 찐 떡으로 흔히 추석 때 빚는 음식은 무엇입니까?
햅쌀 가루를 반죽하여 팥, 콩, 밤, 대추, 깨 등을 넣어 반달 모양으로 빚어서 솔잎을 깔고 찐 떡으로 흔히 추석 때 빚는 음식은 무엇입니까? 정답, 송편입니다. 다음 문제. 북한이 남한을 침략한 날은 언제입니까? 북한이 남한을 침략한 날은 언제입니까? 정답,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입니다. 다음, 남북한이 통일되면 좋은 점은 무엇입니까? 남북한이 통일되면 좋은 점은 무엇입니까? 정답, 전쟁이 없어지고 이산가족이 다시 만나고 나라가 더 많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평화적 통일을 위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평화적 통일을 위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답, 주변 국가의 협력을 강화하고 국민들에게 올바른 통일관을 심어줘야 합니다. 자, 다음 문제. 국가의 통치 조직과 운영 원리를 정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최고 기본법은 무엇입니까? 국가의 통치 조직과 운영 원리를 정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최고 기본법은 무엇입니까? 정답, 헌법입니다. 다음 문제. 개인과 개인의 다툼을 해결하는 기관이 있는데 그 기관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개인과 개인의 다툼을 해결하는 기관이 있는데 그 기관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 법원입니다. 다음 문제. 국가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국민을 위하여 정치를 하는 제도 또는 그러한 정치 사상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국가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국민을 위하여 정치를 하는 제도 또는 그러한 정치 사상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민주주의입니다. 다음 문제. 일 심 법원 판결에 대한 불복 신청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일 심 법원 판결에 대한 불복 신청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항소입니다. 다음 문제. 헌법의 기본 원리를 말해보세요. 헌법의 기본 원리를 말해보세요. 정답, 국민주권주의, 자유민주주의, 사회국가 원리, 국제평화주의, 평화통일입니다. 다음 문제. 한국에서 오 년마다 국민들의 선거에 의해 선출되며 행정부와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한국에서 오 년마다 국민들의 선거에 의해 선출되며 행정부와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 대통령입니다. 다음 문제. 외국인이 지역 대표를 뽑는 선거에 참여하려면 한국에 몇 년 거주해야 합니까? 외국인이 지역 대표를 뽑는 선거에 참여하려면 한국에 몇 년 거주해야 합니까? 정답, 삼 년입니다.
다음 문제. 민주선거제도의 사 대 원칙 중 다른 사람 대신 투표할 수 없고 본인이 직접 투표해야 하는 것은 어떤 선거의 원칙입니까? 민주선거제도의 사 대 원칙 중 다른 사람 대신 투표할 수 없고 본인이 직접 투표해야 하는 것은 어떤 선거의 원칙입니까? 정답, 직접선거입니다. 다음, 우리나라 최초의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우리나라 최초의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정답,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다음, 선거에서 특정한 후보자를 당선시키기 위하여 시민들을 상대로 벌이는 여러가지 활동이며 투표하기 전에 미리 선거운동을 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선거에서 특정한 후보자를 당선시키기 위하여 시민들을 상대로 벌이는 여러가지 활동이며 투표하기 전에 미리 선거운동을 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사전선거운동입니다. 다음 문제. 판소리 연주 때 북을 사용하여 소리의 반주를 맡은 사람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판소리 연주 때 북을 사용하여 소리의 반주를 맡은 사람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고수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어, 그리고 여러분의 후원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제이티비씨는 여러분의 합격을 위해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